제가 갖고 있는 플로럴 향수들 중에서 추천할 만한 5가지를 뽑아봤습니다. 먼저 장미로 시작해볼게요. 구찌의 송 포 더 로즈입니다. 밝고 맑은 리얼한 장미향이 특징이며 살짝 sweet한 향도 있습니다. Woody ambery한 잔향 덕분에 남자도 충분히 쓸 수 있는 장미 향수입니다. 트루동의 엘레입니다. 다소 묵직한 화이트 플로럴 향수입니다. 자스민, 일랑일랑, 네롤리가 섞인 향이며 카날 플라워와 고민을 좀 했었는데 엘레가 좀 더 wearable하다고 느꼈고 살짝 느껴지는 incense 잔향이 너무 매력적이라 이 작품을 선택했습니다. 이번엔 가벼운 꽃향으로 가볼게요. 시로의 프리지아 미스트입니다. 일본 여행 가면 다들 한 번씩은 찾는 향수 브랜드죠. 풋풋한 사과, 복숭아 뉘앙스의 향도 있으며 정말 가볍고 맑은 예쁜 꽃향이 느껴집니다. 잔향은 은은한 꽃비누 같아요. 메튜장의 비마이뮤즈입니다. 살짝 달콤하면서 fresh하고 상큼한 fruity향으로 시작하며 은방울꽃을 메인으로 한 꽃향이 무척 매력적입니다. 꽃을 머금은 머스크향이 피부에 은은하게 남기에 실내에서도 부담없이 뿌릴 수가 있어요. 마지막은 아이리스 향수입니다. 입생로랑의 트렌치입니다. 깔끔한 시트러스 향으로 시작해서 아이리스가 주는 포근하면서 파우더리한 향이 느껴집니다. 화장품 같은 느낌보다는 흙내음 같은 아이리스 향이라 고급감이 느껴집니다. 뭔가 호텔 비누 같은 느낌이 있어요. 아이리스가 들어간 남성용 향수의 느낌도 있기에 남자도 쓰기 좋은 향수입니다.